말 그대로 20대 총각 처녀 때 허리가 될 수는 없어요. 수술에 대해서 너무 공포감이 많으셔가지고 하고 싶어서 하는 사람은 없어요. 최대한 하는 걸 줄여가지고 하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강북연세병원의 최일헌입니다. 우리가 가장 많이 불편하고 많이 힘들어하는 허리에 생기는 통증에 대해서 같이 얘기해 보려고 이 자리에 있습니다. 이 허리 치료는 기본적인 흐름이 있어요. 여기에서 나오는 흐름에서 벗어나는 것들은 그렇게 정석적인 치료들은 아닙니다. 제일 먼저 해보는 건 먹는 약이랑 기본적인 물리치료 정도 해봐요. 그렇게 해보고 만약에 이게 안 되면은 여러 가지 신경주사라든지 프롤로라는 건 인대강화 주사, 그 다음에 도수치료, 충격파 이런 것들을 이제 기본적으로 해볼 수 있는 것들을 몇 가지를 해보게 됩니다. 아플 때는 운동은 안 하는 게 좋아요. 오히려 증상을 악화시킬 수가 있어서 그러는데 통증이 어느 정도 가라앉으면 그때서부터는 운동을 시작하면서 이걸 꾸준히 관리하는 쪽으로 갈 겁니다. 만약에 이걸로도 통증 조절이 안 되면 그 다음에 해볼 수 있는 신경성형술 같은 간단한 시술들이 몇 가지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목표는 통증 조절이에요. 보존적 치료와 시술 여기까지는 목표 자체가 통증을 최대한 조절을 하는 겁니다. 다만 이렇게도 조절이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조절이 안 되는 경우에 그때 수술적 치료로 넘어갑니다. 수술은 하고 싶어서 하는 사람은 없어요. 말 그대로 너무 불편하고 힘들어서 어쩔 수 없이 하는 겁니다. 이런 여러 가지 척추 질환이 있는데 의사가 개입을 해야 되는 치료가 필요한 질병이 몇 가지가 있어요. 골절, 뼈 자체가 부러졌을 때가 하나가 있고, 그 다음에 추간판 탈출증, 디스크라는 게 있고, 협착증이라는 게 있어요. 이 골절 같은 경우는 보통 우리가 크게 사다리 같은 데서 떨어져서 생기는 골절들도 있지만요. 그것 말고 70대, 80대 되는 분들이 골다공증으로 뼈가 약해졌을 때 말 그대로 재채기만 해도 깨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 두 가지, 추간판 탈출증과 협착증은 이게 단순히 뼈와 근육의 문제가 아닌 경우가 생기기 때문에 그래요. 신경에 관한 게 결부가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런 추간판 탈출증이나 협착증이 점점 심해지면 다리가 저린 증상이 일어나는데, 이 다리가 저린 증상이 일어나는 이유 자체가 신경 쪽을 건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 일상생활에서 쉽게 생기는 압박골절, 이 뼈가 이런 직사각형을 유지를 못하고 여기에서 이렇게 폭 하고 깨진 것들이 보입니다. 깨졌나? 아니, 모양은 그래도 유지하고 있는데, 이런 사진일 수 있는데, 이런 것들이 시간이 지나면 점점 주저앉습니다. 그래가지고 이런 경우에는 뭘 해주냐면 여기에다가 이렇게 시멘트로 공구리를 쳐주면은 훨씬 나아져요. 일단 압박골절이 발견이 되면 이걸 치료 방향을 결정을 합니다. 꼭 해야 될 거는 보조기 꼭 차야 돼요. 왜냐하면 하나가 깨지면 그 옆에 게 깨져나갈 수 있기 때문에 꼭 해야 되고, 골다공증을 꼭 검사를 해야 돼요. 이 압박골절이라는 게 결국 빈 우유곽이 이렇게 찌그러지는 거거든요. 이 우유곽을 이렇게 펴가지고 안에다가 뭐 시멘트 같은 걸로 채워주면 얘가 더 이상 찌그러지지 않으면서 그런 것들이 없어집니다. 다음에는 이제 허리가 아프다고 하면은 디스크 얘기를 들어서 협착증 얘기를 들어서 뭐 이런 얘기를 많이 듣는데, 두 개는 보통 협착증은 많이 써서 생기는 거고 디스크는 갑자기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보통은 디스크는 젊은 사람한테 많이 생기고 협착증은 연세 드신 분들한테 생깁니다. 우리 앞쪽에 이렇게 디스크가 있고 뒤에 덮는 뼈가 있고 가운데로 요 신경이 지나가요. 이 신경이 한번 손상이 되면 이거는 원상 회복이 안 되기 때문에 문제가 됩니다. 그 중에서 요 디스크는 처음에 말씀드렸던 그런 방석 같은 구조물, 그 말랑이 같은 구조물인데, 말랑이가 이렇게 많이 만지다 보면 펑 하고 터지죠. 그러면 뭔가 그 안에 있는 젤리가 이렇게 찍 하고 셉니다. 그러면 그게 앞쪽으로 새는 경우도 있어요. 앞쪽으로 새면 문제가 안 됩니다. 뒤쪽으로 새면은 이게 신경을 건드려요. 이게 신경을 건드리는 순간 이제 그때부터는 통증도 심하고 신경 자체가 망가지는 게 회복이 안 되는 쪽으로 이렇게 흘러가는 경우가 생기죠. 대표적인 게 두 개가 있습니다. 다리가 저리는데 왜 자꾸 허리를 보라고 그러냐? 다리가 저리는 원인의 거의 70% 가까이는 허리에서 신경이 눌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나는 고관절이 아파서 왔는데 왜 허리를 보라고 그러냐? 고관절 자체에 문제가 생기면 뒤쪽이 아픈 게 아니고 앞쪽이 아파요. 사타구니가 아픕니다. 이 엉치 뒤쪽, 그러니까 엉덩이 우에 쪽, 이쪽이 아픈 거는 대부분은 허리에서 오기 때문에 1차 진료는 허리로 의심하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요 디스크의 일부분 손상으로 인해서 이렇게 신경이 눌리는 걸 보고 이제 추간판 탈출증, 일부분이 탈출을 했다, 이렇게 해가지고 신경을 누르는 거, 이게 이제 문제가 되는 거고, 이렇게 되는 원인은 제일 흔한 건 사실 스포츠죠. 예를 들어서 위에서 꽝 하고 누른다든지 아니면 이렇게 비튼다든지 이런 일시적인 충격에 의해서 생기는 것도 있지만, 요 밑에 보면 허리를 많이 사용하는 직업이라든지 잘못된 자세 이런 것들이 생기는 경우가 많아요. 쉬면은 괜찮고 움직이면 다시 통증이 시작된다. 이것도 아주 전형적인 이런 디스크에 관한 통증이고, 요게 만약에 발가락 등에 힘이 빠진다 그러면은 요거는 굉장히 빨리 병원을 와 보셔야 됩니다. 아까 디스크를 했다면 이번엔 협착증에 대해서 얘기를 한다면은, 여기 노란색으로 돼 있는 이 인대가 있는데 이게 이렇게 두꺼워져 가지고 문제가 됩니다.
허리를 많이 쓰시는 분들은 요 뒤에 있는 후관절을 많이 쓰기 때문에 요 주변을 싸고 있는 인대가 두꺼워지는 거예요. 그런데 요게 앞쪽으로 두꺼워지면 신경을 누르게 됩니다. 아까부터 계속 얘기하는 근육이나 뼈는 어떻게든 잘 달래서 가져갈 수 있는데 신경이 문제가 되면 이제 그때부터는 문제가 심각해진다는 거거든요. 요 황색인대가 두꺼워져서 신경을 누르는 걸 협착증이라고 그러고, 이 황색인대가 두꺼워지려면 당연히 시간이 걸리겠죠. 손 하루 이틀 쓴다고 해가지고 이게 마디가 굵어지는 게 아니거든요. 10년, 20년 써야지 굵어지기 때문에 이 허리도 마찬가지입니다. 10년, 20년 이상 지속적으로 계속 많이 쓰는 분들이 생기고, 그러다 보니까 50대, 60대, 70대 연세 많으신 분들이 생기는 이유가 이건 많이 써서 생기는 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협착증의 특이한 게 이게 걷는 게 어려워지는 거예요. 하지 파행이라고 그러는데 처음에 일어나서 걸을 때는 괜찮습니다. 그런데 한 5분, 10분 걷기 시작하면은 종아리, 허벅지 뒤쪽, 종아리가 제일 많이 얘기하시더라고요. 이런 데가 점점 점점 당겨지고 뭉쳐지고 이러면서 통증을 자꾸 일으키게 되는 하지 파행 증상이 나타나는데, 이게 가장 흔하고, 요게 앉아서 쉬면 통증이 줄고 걷게 되면 통증이 다시 나타나요. 연세 드신 분들이 이렇게 잘 가다가 갑자기 이렇게 쪼그려 앉아요. 쪼그려 앉는 게 요 뒤에를 펴주는 거야. 그러면은 저리는 게 없어집니다. 그러면 또 다시 서서 걸어요. 그러면 5분, 10분 걸으면 또 불편해가지고 다시 앉고, 요게 계속 반복되게 됩니다. 척추관 협착증은 그런 일상생활이 되게 불편해져요. 그래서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아까 치료의 흐름이 결국 진통효과라고 하는데 진통제 드리고 이러는 거를 나쁘게 생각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이런 거는 말 그대로 현재의 불편함을 없애주면은 그 불편함이 없어진 상태에서 열심히 근육이 강화가 되고 이거를 최대한 유지할 수 있으면 그게 제일 좋거든요. 그러면 이제 먹는 약도 줄일 수가 있고 여러 가지 치료하는 것도 줄일 수가 있고, 그렇게 해가지고 밸런스를 잡아서 꾸준히 유지해 나가는 게 이런 보존적 치료의 기본적인 방침입니다. 이런 걸로 도저히 안 될 때 수술적 치료로 넘어가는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수술은 우리가 최대한 안 할 수 있으면 안 해야 되기 때문에 요 앞에서 어떻게든 해결을 하려고 그러는 거고, 무슨 얘기냐면 하나도 안 아플 수는 없어. 말 그대로 20대 총각 처녀 때 허리가 될 수는 없어요. 그렇지만 최대한 일상생활에 불편하지 않고 생활하는데 잘 생활할 수 있으면은 그거가 유지가 될 수 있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해피한 일이라는 거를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수술에 대해서 몇 가지 제가 말씀을 드리는데, 수술에 대해서 너무 공포감이 많으셔가지고 그런 얘기를 드려요. 요즘에는 최소 침습적으로 최대한 하는 걸 줄여가지고 하려고 생각을 합니다. 협착증이든 디스크든 대부분 이 척추 내시경, 양방향으로 하는 척추 내시경으로 하는 경우가 제일 흔해요. 여기에 구멍 두 개 이렇게 똑똑 뚫어가지고 하나는 내시경 들어가고 하나는 기구가 들어가가지고 수술을 해주는 건데, 뒤에서 이렇게 접근을 해가지고 앞에서 나온 디스크라든지 뒤에 두꺼워진 인대라든지 이런 거를 제거해 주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요거는 일단 구멍 뚫어서 하기 때문에 그렇게 손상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 다른 건 차치하고 환자분들이 제일 좋은 게 회복이 워낙에 빠릅니다. 오전에 수술하면 저녁에 걸어 다닐 수 있어요. 자기가 화장실 가고 식사하시고 주무십니다. 하루나 이틀이면 보통은 퇴원하세요. 그러니까 너무 그렇게 공포감을 가지고 접근할 문제는 아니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여러 가지 장점이 있어요. 수술 시간은 30, 40분 정도 걸리고 근본적인 치료 방향이고 조직의 손상이나 통증이 거의 없고 워낙에 빨리 회복을 합니다. 요거는 이제 수술 결과를 보는 건데, 요거는 수술하기 전입니다. 바로 뒤에 두꺼워진 요 까만색 인대를 다 제거를 하고 디스크를 좀 정리를 해놓으면 이렇게 신경이 내려오는 게 이렇게 열려요. 수술 전에 이렇게 까맣게 인대가 이렇게 두꺼워져 있던 게 그것만 제거해놔도 신경이 이렇게 펴집니다. 제일 먼저 없어지는 게 엉치하고 다리 저리는 게 없어집니다. 그 이외에 여러분들이 이제 척추 수술하면은 제일 많이 아는 게 등에 나사못 박아요, 등에 쇠 박아요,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게 이 후방 감압술 및 유합술, 나사못 고정술을 얘기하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척추 자체가 앞쪽으로 밀려나가는 불안정성이 있는 경우 척추 전방 전이증이라고 하는데, 이런 경우는 여기 좀 제거를 해준다고 열리지를 못해요. 이런 경우에는 이렇게 인공뼈를 넣어서 핀을 박아서 어긋난 것 자체를 제자리로 당겨 와야지 완전히 회복되는 경우에 이런 수술을 합니다. 보기만 해도 크죠? 수술이 큽니다. 그래가지고 입원 기간 열흘에 뭐 보조기 3개월에 하시는 일도 잠깐은 손을 좀 놓으셔야 되고, 이런 것들이 이제 첫 번째 문제가 되고, 두 번째는 요게 이렇게 고정이 되기 때문에 얘가 안 움직여지면은 얘 옆에 있는 놈이 대신해서 움직여야 되거든요. 그렇게 되면 한 10년쯤 지나가면서 요 옆에 있는 마디가 망가질 수 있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65세 미만, 웬만하면 70 넘어서 이런 수술을 하는 게 낫고, 젊은 분들한테는 꼭 필요하면 해야겠는데 웬만하면 안 하려고 하는 방법 중에 하나긴 합니다. 거의 정석에 가까운 수술이라 성공률 자체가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가지고 많이 안 좋으면은 차라리 이걸 권해드리는 경우가 있기는 해요.
일단은 제가 오늘 그 허리에 대해서 여러 가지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적어도 요 정도는 알고 계셨으면 좋겠어요. 첫 번째, 본인 허리는 소모품이기 때문에 잘 관리해서 써야 된다는 거. 그래서 관리하는 방법은 열심히 운동하고 체중 늘지 않게 조심하시고 항상 자세 조심하시고 그러는 방법들이 있고, 그 다음에 두 번째, 허리가 불편하다고 생각이 들면 의사하고 상의하세요. 상의를 안 하고 본인이 버티다가 일 키워서 오면 그때는 안 됩니다. 제가 항상 하는 얘기가 허리 수술은 5%밖에 안 해요. 그리고 본인이 하기 싫으면 안 합니다. 그러니까 아, 가면은 수술시킬 것 같아 이런 공포감으로 안 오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게 아니고 항상 이거는 누군가하고 상의를 해봐야 되고 그거를 같이 옆에서 충분히 조언해주고 도움을 줄 수 있는 분들하고 같이 얘기를 꼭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슬기로운 건강토크 강북연세병원의 최일헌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